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사극을 보면 자주 등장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지방 고을에서 가벼운 죄를 지은 사람이 곤장을 맞거나 중앙의금부에서 죄인들을 앉혀놓고 주리를 틀거나 인두로 지져버리는 등의 장면인데요. 특히 후자는 실제로 당하면 없는 죄도 실토할 만한 정말 가혹해 보이는 고문입니다. 그렇다면 조선시대에는 정말로 저런 잔인한 방식으로 형벌을 가했던 것일까요? 당시에는 죄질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드라마보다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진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선시대 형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선시대는 신체에 고통을 가하는 형벌이 대부분이었지만 그렇다고 막무가내로 고문하고 형을 집행했던 것은 아닙니다. 나름대로 형벌에 대한 기준이 있었죠. 또한 형벌 그 자체도 규정을 어길 때마다 바로바로 내려지진 않았습니다. 조선은 유교를 통치이념으로 삼은 국가로 가족을 중요시했는데요. 가족 내의 질서 유지가 곧 국가의 질서 유지로 이어진다고 봤습니다. 여기서 형벌은 누군가 이 가족 윤리를, 유교 윤리를 파괴했을 때 내려지는 조치였습니다. 즉 형벌로 처벌함으로써 사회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유교 질서로 사회를 유지하고 형벌은 그것을 보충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유교 질서를 침해하는 대표적인 범죄는 모반, 악역, 불효, 불의, 그리고 내란죄 등 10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시박이라고 해서 사면을 허용하지 않고 사형에 처했습니다. 죄질을 따지기보단 유교국가에서 지키고자 하는 가치를 해쳤기 때문입니다. 한편 가족 질서를 중요시하다 보니 이런 시박에 포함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범죄자가 된 자신의 가족을 숨겨주는 것은 가족 간의 보호로 인정해 숨겨준 가족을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극형에 처해야 할 범죄인 경우에도 살인을 하면 보통 사형을 선고받았지만 부모를 죽인 원수를 갚은 경우에는 형을 유배형으로 줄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시대의 형벌은 어떤 종류의 형벌이 있고 어떤 방식으로 집행되었을까요? 조선시대 형벌은 명나라의 대명률을 따랐는데 태형, 장형, 도형, 유형, 사형이라는 5가지 형벌이 존재했으며 이런 형벌을 죄질에 따라 사법기구에서 처리했습니다. 조선의 정식 사법기구는 형조 등 사법권을 가진 세 관청과 의금부, 지방관찰사, 수령 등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병조와 포도청 등 여러 관청이 죄인을 가두고 신문할 수 있었습니다. 지방군현의 경우에는 수령은 가장 약한 형벌인 태형에 해당하는 가벼운 범죄만을 직접 처벌할 수 있었고 장형 이상의 죄부터는 지역 관찰사의 지시를 받아 처리했습니다. 또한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처벌인 사형은 관찰사가 무조건 국왕에게 보고해야 했습니다. 사형수는 조정에서 세 차례 심리 과정을 거쳤고 사형에 대한 최종 결정은 오직 국왕만이 할 수 있었습니다.
태형과 장형은 상대적으로 가벼운 죄를 지은 경우에 받는 형벌이었습니다. 그중 태형은 가장 가벼운 형으로 회초리 등의 작은 매로 볼기를 때렸습니다. 10대에서 50대까지 총 5등급이 있고 한 등급당 10대가 늘어났습니다. 좀 더 무거운 죄를 지으면 장형에 처했습니다. 장형은 60대부터 100대까지 5등급이 있고 태형보다 좀 더 큰 매를 사용했습니다. 태형과 장형은 보통 형틀에 묶어 고정한 다음 옷을 벗겨 둔부를 내놓고 때렸는데 부녀자의 경우는 옷을 벗기지 않고 진행했습니다. 재범이나 백정의 경우에는 형틀에 묶지 않았습니다. 그냥 땅바닥에 엎드리게 한 후 형을 집행했습니다. 도형과 유형은 중죄를 지은 사람들이 받는 형벌로 자유가 박탈됐습니다. 도형은 죄인을 관에 붙잡아두고 일정 기간 동안 노역을 시키는 형벌인데 1년부터 3년까지 반년씩 5단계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이때 각 단계에 맞게 무조건 장형이 부과되었습니다. 1년형에 장 60대, 1년 반에 70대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오늘날 징역형에 가까운 형벌입니다. 유형은 사극에 나오는 유배, 귀양입니다. 한양에서 먼 지역으로 보내 죽을 때까지 살게 한 형벌인데요. 2000리, 2500리, 3000리 총 3등급으로 나눠 해당하는 만큼 걸어서 귀양지까지 가게 했습니다. 한양에서 동래까지 1000리밖에 안 되는데 저 거리를 어떻게 채우나 싶겠지만 다 채울 때까지 돌아돌아 이동했습니다. 또한 유형은 떠나기 전 반드시 100대의 장형이 부과되었습니다. 유배지까지 가는 길은 돈 없는 사람에겐 매우 치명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배지까지 가는 비용을 모두 자비로 해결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보통 말을 타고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말 한 필을 사고도 재산이 넉넉치 않아 굶주리며 이동하는가 하면 집안 재산을 모두 팔아서 겨우 귀향길에 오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반면 유배길 곳곳 경유지에서 정치적 동료 관료들이나 지방관들에게 금품을 제공받으면서 넉넉하게 이동하는 사람도 있었죠. 이 부분은 특히나 가문, 당파, 능력에 따라 관직에 복귀할 가능성이 있는가가 크게 작용했습니다. 사형은 앞에서 말했듯 유교 질서를 어지럽히는 자들이 처했습니다. 여기서 사형 방식이 교형과 참형으로 나뉘었는데 교형은 목을 매달아 죽이는 형벌이고 참형은 목을 베어 죽이는 형벌입니다. 어차피 죽는 건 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 당시는 유교사회로 죽을 때 신체를 보존하냐 마느냐는 크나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목을 베는 참형이 더 무거운 형벌이었습니다. 또한 여기서 반역이나 존속살해 등 대역죄인의 경우에는 흔히 우리가 능지처참이라고 부르는 능지형에 처했습니다. 능지형은 본래 죄인의 팔다리, 어깨, 가슴 등의 살점을 조금씩 발라내 서서히 최대한의 고통을 주는 사형 방법이지만 우리나라는 수레에 매달아 찢어 죽이는 거열형으로 대신했습니다. 이렇게 참형에 처한 뒤에는 머리를 장대에 매달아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에 본보기로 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형 집행 전에는 어땠을까요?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먼저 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범죄자에 대한 판결이 나면 곧바로 형을 집행했습니다. 때문에 오늘날의 감옥과는 달리 아직 판결이 나지 않은 미결수들이 지내는 공간이었죠. 또한 신분에 따라 수감되는 곳도 달랐습니다. 관직에 있거나 양반의 경우에는 의금부에 딸려있는 금부옥에 수감됐고 나머지는 전옥서에 수감됐습니다. 이때 모든 수감자들은 장형 이상의 범죄자였습니다. 감옥에서의 생활은 최악이었습니다. 정약용은 목민심서에서 감옥은 이승에서의 지옥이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자유롭지 못한 곳에서 춥고 배고프고 목에는 칼까지 차 매우 불편했죠. 여기에 죄수 조사 과정에서 고문까지 가해졌습니다. 곤장과 비슷하게 생긴 신장이란 형구가 존재했는데 만약 증거가 명백한데 자백을 하지 않으면 신장으로 볼기와 넓적다리를 30대까지 쳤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고문 방법이 있었습니다. 사극에서 많이 봤던 대표적인 고문 방법인 주리는 흔히 주리를 튼다고 하는데 죄인의 다리를 묶고 두 나무를 정강이 사이에 끼워 비트는 형벌입니다. 후유증이 너무 심해 부모 제사를 지낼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주리는 중앙에서 역적을 다스릴 때 주로 사용했습니다. 또 사극에서 주리를 틀어도 실토하지 않으면 달군 쇠막대를 들어 죄인의 피부를 지져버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것을 낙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무릎 위에 나무를 올려놓고 사람이 그 위에 올라가 짓누르는 압슬, 발바닥을 때리는 난장 등이 있었습니다. 고문을 받고 다시 옥으로 돌아와도 상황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옥사를 관리하는 형리와 옥졸, 그리고 망나니들의 거친 행동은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술에 찌들어선 아무 일도 아닌데 분통을 터뜨리며 죄수들을 마구잡이로 팼습니다. 심지어 쇠침이 박힌 몽둥이로 죄수들을 사정없이 팼고 죽는 죄수도 있었습니다. 이 경우 대부분 죄수의 사인을 따로 조사하지 않았고 옥졸들은 과실치사란 이유로 거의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죄수를 패고 죽이는 것은 그저 심심풀이에 불과했습니다. 신분제 사회였던 조선에서는 누구나 다 매를 맞아야 했던 것은 아닙니다. 관리나 사대부라면 큰 죄가 아닌 이상 돈을 내는 것으로 매를 맞지 않아도 됐습니다. 또한 늙은 사람과 어린이에게는 고문이 금지되었습니다. 한편 시간이 지나며 형벌 기준과 집행 과정에서 폐단이 생겨났습니다. 나무집게로 죄인의 급소를 집어 자백을 받거나 장형을 칠 때 매 모서리로 정강이 또는 발꿈치를 내리찍는 등 본래 처벌 규정에 맞지 않게 진행하는 경우가 생겨났고, 지방 수령은 태형까지만 처벌할 수 있었지만 장을 치는 등 권한 이상의 처벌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방에서는 도망친 노비를 거꾸로 매달고 콧구멍에 잿물을 넣거나 심하면 손발을 절단하는 등 형벌의 남용이 사회 문제가 됐습니다. 영정조 때 이르면 법전을 정비하고 암행어사에게 염탐하게 하는 등 문제 해결을 위해 힘썼습니다.
조선시대의 형벌과 고문이 상당히 잔인했기 때문에 누군가는 조선이 후진적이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전근대 사회의 형벌은 전 세계적으로 모두 이러한 상태였습니다. 오히려 조선은 처벌 기준이 명확하고 사법체계가 잘 유지되는 편이었죠. 이런 잔인한 형벌은 현대로 오면서 점차 줄어들었고 몇몇 국가를 제외한 대부분의 나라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사형이 혹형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